잠깐만 <목소리> 열살 거야, 할 거야 먹고 상욱이 버려버린다 늦기만 늦어 이거 씨 네가 더 늦을 것 같아요 잠깐만 소리 줄여주게요 오케이, 음. 오케이 소리 괜찮대요 이제 남은 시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지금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할 거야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허심탄회하게 요즘 제시가 그러더만 허심탄 알겠죠 허심탄 허심탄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홀리스프린 마루님께서 쌤 예쁘게 늙으셨네요. 귀여운 영균 쌤 사랑해요. 쌤 점점 예뻐지시네요. 쌤 아름다우십니다. 아주 이것들이 나를 갖고 놀아 아주 희롱을 해라. 이 씨. 쌤 강동원보다 더 잘생겼어요. 내가 강동원을 본 적이 있다. 그럴 리가 없다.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음. 선생님, 일일 1회 모의고사 푸는 거 추천하시나요? 오버하지 마시라 모의고사를 하루에 한 개씩 풀겠다. 오버야 오버. 오바. 이틀에 한개 정도가 나는 적당하다고 보는데, 아니면 3일에한개 정도도 괜찮아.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질적으로 우수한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선생님 기출 문제를 하도 봐서 너무 질리는데 이맘때쯤 어떤 컨텐츠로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도현이 수능 완성은 풀었니? 수능 완성 모의고사 형태로 돼 있잖아. 수능 완성 반드시 풀어야 되고, 선생님 파이널 모의고사도 있잖아. 그렇게 좀안 풀어본 문제들을 지금은 풀어보는 게 좋아 자 11모 뭐. 아 2학년 학생들은 11월 달에 모의고사 보지? 진짜 부실게요 그렇게 부셔버리세요 저는 부실게요 부셔버리세요 영균이 부실게요 당신 부셔버릴 거야 부셔버리세요 응. 어? 파이널 모의고사 벌써 품절인가요? 주문하려니 11월 초 입고네요 어? 파이널 모의고사 나오자마자 품절입니다 그냥 나오고 나서 며칠 안 돼서 품절돼 버렸어 재입고 될 거예요 푸린이 조금만 기다려 재입고 될 거야 아직도 현장학생들 밥 사주시나요? 이제 밥 사주면서 상담하는 그런 이벤트 형식과 이런 걸 했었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못했어요. 할 수가 없어. 하면 안 되는 거지. 자, 승준이가 선생님 수업 듣고 시간이 10분이 남기 시작했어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타이머택 강의가 뭐 이런 효과가 있는 거니까 남은 시간이라도 타이머택 강의 듣고 가면은 시험장에 가면 문제는 무조건 다풀수 있을 텐데 문제는 타이머택도교재가 품절입니다. 대신 강의 옆에 교재 파일을 올려놨으니까 필요한 부분을 인쇄해서 듣도록 하세요 알겠지? 자 어우 쌤 빨리 수능 보고 싶네요 우빈이 준비가 충분히 되신 모양이지 우빈이? 우빈이 올해 딱 끝내도록 하세요 너는 올해 선생님 생각에는 넌잘될것 같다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되면 이상한 거지 쌤 이번 시평 화작을 겁나 틀려서 집 나간 멘탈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멘탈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화법과 장문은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남은 시간에서 공부하면 충분히 보완학습 가능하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강의 도움을 받도록 해 선생님 간결한 화작강의 있으니까 8강밖에 안 되거든? 그거 듣고 시험장에 가면 좀 나을 거야 자사설문의사 풀고 나서도 5단계 분석법 그대로 적용해야 하는 거죠? 당연하지 모든 문제에 지문에서 답의 근거 찾기 하기는 좀 시간이 없다 그러면 틀린 문제만이라도 틀린 문제만이라도 정확하게 지문에서 답의 근거를 찾는 연습 파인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시 하라 선생님 적성시험 전날 들은 EBS 파이널에서 두 지문이나 나와서 빠르게 풀었습니다 그래 대학별 적성고사 있잖아 적성고사도 요즘에는 EBS 연계를 하더라고 적성고사나 대학별고사 이런 거 준비하는 친구들도 EBS 공부하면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선생님 비문학이 너무 약한데 지금 정밀한 독서 들어도 괜찮나요? 최고난도 독서를 들으세요 선생님 저안 그래도 약한데 뭔 최고난도입니까? 최고난도 독서 들으세요 그게 지금 시간에는 도움이 더 많이 될 거야 그렇지? 조청 6화 a s e 만입니 a s 만 소리 괜찮죠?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강학원 휘문고, 박모군, 어머니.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어머님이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끝까지 마무리 잘 시켜가지고 수능 잘 보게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 마세요. 저번 구평 라방 이후로 타이머택과 최고난도 주구장창 들어서 구평보다 등급 2개 올랐습니다. 수능 때도 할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지혜야 너는 된다 남은 기간도 열심히 해가지고 어, 수능 때는 1등급 받으세요 너 분명히 잘볼 거야 대신? 쌤 너무 귀여워요 쌤 강의 듣고 2등급 올랐어요 얼마나 좋아 어? 선생님 귀엽기도 하면서 등급도 오르고 자 애들이 나 테러하겠다 선생님 그거 점수 기복이 너무 심합니다 컨디션은 똑같은데 뭐가 문제일까요? 네가 문제죠 일 아니면 사예요 미쳤네요 주사위 굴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네 자잘 들어 국어 점수 편차가 왔다 갔다 심한 학생들은 1차 풀이를 하고 나서 반드시 2차 풀이를 하세요 답안지 보지 말고 다음날 그날 바로 하면 은 지문이랑 다 기억나니까 다음날 빨간 펜으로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반드시 2차 풀이하는 습관을 들여라 그렇지? 음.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치의 강에서 형광 뛰고 있는 학생입니다 형광을 듣고 있겠지 형광을 <laughs> 뛰고 있는 건 나고 3월에 52점이었는데 이번에 88점 나왔어요 브라보 너도 진짜 많이 올랐구나. 이게 바로 연균이 효과입니다. 잘했어. 지금 그 감각 그대로 수능까지 간다. 오늘 어, 너는 수능 일등 나온다. 헐 놀려고 유튜브 들어왔는데 놀려고? 죽여버릴 거야. 지금 라이브 하시네요. 어, 잘 들어왔어요. 내일 쌤 모의고사 처음으로 풀어볼 건데 기대돼요 음 쉽진 않을 거야 선생님 모의고사가 쉽게 제작하진 않았거든 EBS 70% 연계 이런 거다 해놨기 때문에 작년에 적중률도 굉장히 높았고 풀어보면 분명히 수능 날 도움이 될 거야 쌤 문법은 그냥 암기인가요 꼭 한두 개씩 틀려서요 내가 수업시간마다 했던 얘기가 있죠 문법은 암기가 아니다 이해다 이해 중심으로 부족한 문법 단원 다시 한번 공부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문제를 풀 때는 내가 암기한 문법 개념을 떠올려서 푸는 게 아니야. 문제마다 사례 또는 문법 규정 이런 게 제시가 되잖아. 그걸 보면서 적용을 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문법을 암기해서 내용을 떠올려서 푸는 게 아니다. 그죠? 자 아, 후동이 선생님 강의가 도움이 많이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너 중간에 약간 눈빛이 마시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엔 또 열심히 하는 거 같대 너 끝까지 열심히 해야 돼 그러므로 내년에도 들어야겠습니다 죽여버린다 대학 가야지 후동아 후동아 대학 가야지 저토요일날 면접인데 너무 떨려요 학종 면접 보는구나? 잘 들어 면접을 어떻게 하면 잘볼 수가 있느냐 말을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느냐 겸손하게 말을 하되 자신감 있게 태도는 겸손하게 말투에서는 자신감이 느껴지게 선생님 국어 6에서 시작해서 이번 시험모의고사 3등급 나왔습니다 근데 혼자 사설모의고사 풀면 2, 3등급 나오는데 시험장에 가면 엄청 떨려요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주변이 약간 어수선한 환경에서 모의고사 푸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옛날 선생님 제자는 어떻게 한 애도 있느냐 패스트푸드점 가고 모의고사를 거기서 푸는 애도 있어 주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집중력을 만들겠다고 그렇게 한 친구도 있어 걔 수능에서 한개 틀렸습니다 진짜로 로데리아 가가지고 사람 많은 데서 거기서 집중하는 연습을 했더라고. 그러니까 로데리아를 가라는 게 아니야. 맥도날드 가라는 게야. 맥도날드가 더 맛있음. 어 모의고사 현장음을 그대로 담은 애들 페이지 넘기는 소리, 그다음 다리 떠는 소리, 기침하는 소리, 책상 드르륵 드르륵 하는 소리 이걸 그대로 담은 ASMR을 올려줄 거예요. 비치 못하게 혼자 모의고사 푸는 경우에는 그 ASMR 틀어놓고 시험 보는 연습해. 재수로 이행시 부탁드립니다 쌤아 재수로 이행시를 해달라고 제 재수를 떠올리는 순간 수+ 수능 망한다 기가 막히지 않냐 쌤이 주신 부적으로 논술 안 떨고 봤습니다 민서이가 현장 재잔데 홍대 논술 있었나 봐 내가 무당이야 마 근데 써줬어요 오나 죽었대 꼭합격하기 선생님 시옷 미음 여고 확진자랑 수학 수업이 겹쳐서 내일 검사받으러 가는 아 코로나 검사받으러 가는구나. 힘내라고 한 번만 어 검사 잘 받고 오시고 음성 뜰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아니, 음성 뜰 거라고 걱정하지 말고 검사 잘 받고 와요 9월 평가원 모의고사 1등급 찍고 10월 모의고사도 97로 1등급 유지했어요 오, 10월 모의고사 컷이 되게 낮던데 97이면 하나 틀렸네 요즘 EBS 파이널 듣는 게 유일한 힐링입니다 선생님 강의가 힐링된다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 어떤 친구는 수학 공부하고 막 이러고 머리 터질 때 선생님 강의 들으면서 힐링한대요 좋은 거겠지? 응, 어생님 고마워요 네. 자 이름 불러주시는 거왜 이렇게 힘이 되죠? 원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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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번 불렀습니다. 분명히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자 윤의진, 의진이, 국가 점수가 슬럼프에 빠진 것 같아요. 공부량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데 사설 모의고사든 시월 모의고사이든 계속 점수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진이 너 잘하고 있다. 이게 내가 아는 목동 의진이라면 너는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 거야. 너 그동안 잘해왔으니까 원래 내가 모의고사 잘 풀었을 때그 감각을 되찾는다는 생각으로 모의고사를 풀도록 해 점수에 너무 신경 쓰지 마넌 수능 날 무조건 잘 보게 돼 있어 그치 음. 자 이제 시간이 다 됐나요 시간이 다 됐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당부의 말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저 건데 또 잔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잘 들으세요. 수능이 다가올수록 여러분들 점점 마음이 초조해지고 불안해진다는 거 선생님도 너무 잘 알고 있어. 초조한 마음, 불안한 마음 선생님도 충분히 이해하는데 지금부터는 긍정적 자기 암시를 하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해요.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하다 보면 그러면 수능 날 분명히 좋은 결과 나오게 돼 있습니다. 수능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면은 수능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수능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친구들은 수능을 잘 보게 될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기대하라. 알겠죠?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보기 전에 라이브 방송이 또 있을 예정이니까 그때도 만나요. 바이바이.